자, 이번엔 포발리.
포발리.
가볍게 네트 앞에 원바운드 먼저 주세요.
예.
오른발 왼발 나이스.
아.
워킹하고 워킹하세요. 워킹.
피.
그렇죠. 오케이. 자, 이번에 공 한 개 보내면서 한 개 툭 던지면서 툭 노바운드 주세요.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바운드 주세요.
예.
오케이. 오케이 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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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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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선으로 보내면서 랠리 하니까 옆에서 멈추면 돼. 그죠? 옆에다 멈추면 돼. 이렇게 나가면 안 돼. 지금 봐봐. 이렇게 나가면 안 돼. 봐봐. 이렇게 나가면 안 돼. 어떻게 나? 어떻게 나?
아.
옆에 있잖아, 면이.
예.
근데 그래야지 공이 감싸이잖아. 봐봐.
아, 언더스핀 걸려고.
이렇게 맞으면 어떻게 나, 이게. 스핀 안 걸리지, 봐봐. 언더스핀 걸리려면 어떻게 돼야 되나. 봐봐. 헤드가 뒤에 있으면서 봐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근데 이거는 높은 볼만 이렇게 들어가요.
아.
높은 볼이 멈추면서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은 봐봐. 입사각 보세요. 어떻게 되나.
아.
봐봐. 핸들이 먼저 나가잖아, 그지? 그래야 컨트롤 되지. 이게 아니고.
아.
예. 동호인 100%가 아니고 120% 다 이렇게 하고 있어. 봐봐.
어, 맞아요.
예. 봐봐, 봐봐.
아.
공 오잖아, 봐봐. 어떻게 하나, 코치.
면이 유지되면서 이게 언더로 들어가는군요.
그게 언더스핀 걸리면 그래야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아.
그치? 지금은 직선으로 치잖아, 하면.
예.
근데 만약에 크로스를 보내잖아. 그럼 어떻게 되나? 크로스. 봐봐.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근데 직선이면 봐봐.
아.
그죠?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방향에 따라서도 스윙 각도, 입사각 타점 위치 다 달라지지, 그죠?
아. 예.
예. 옆에 두고 멈춰. 25도 30도 열어주고 제자리.
옆에 두고.
요 스윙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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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예.
그죠? 이렇게 오른발, 왼발. 그렇죠. 한 번에 부드럽게. 오케이. 왼발, 오케이. 오른발, 왼발, 오케이. 오른발, 왼발, 오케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Nice. Good control. 마음대로 되죠?
예. 아.
오케이. 조금 이제 볼이 컨트롤 유지되면서 한 40, 50개 정도 컨트롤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결정하는 거, 결정 다 한번 쳐볼게요.
예.
일단은 연결, 컨트롤 되는지 한번. 컨트롤. Nice control, good control, looking good. 오케이. 자, 공이 내 원하는 대로 컨트롤 되잖아요. 그지?
네.
이게 아니고, 그지? 봐봐.
이게 아니고, 네.
봐봐. 이거 아니고, 봐봐. 요거지, 그지? 예.
아.
그지?
예.
그죠? 예. 오른발, 왼발 멈추고. 그렇지. 멈추고. 자, 이번에는 조금 빨리 나오면서 라켓 40cm 빠르게, 스윙도 빠르게, 스텝도 빠르게, 스윙도 빠르게, 탕, 멈춰봐봐.
들어오면서 멈추세요. 그렇지. 미리 뺐다가 느리니까 이게 공이 한 3, 40km 밖에 안 되잖아.
예.
미리 뺐다가 40cm 뺐다가 맞는 순간에 공 한 개 내지 두 개 보내서 멈추면서 하나 정도 가져갔다 제자리 와야 돼.
미리 뺐다가.
그걸 드래그 해버리면 힘 안 실리고 날려버리거든.
네.
지금 같은 느린 공을 이제 내가 이제 결정타 내겠다. 탁, 탁 봐봐. 어떤가요? 해봐봐. 충돌해서 멈추면서 공 한두 개 가져갔다가 관성 때문에 라켓은 조금 드래그 되거든.
아.
빨리 제자리 와야지 힘이 전달됩니다.
예.
쭉 보내버리면은 힘이 퍼져버려. 아웃되고. 그렇지. 그렇지. 한두 개 보내. 나이스. 어떤가요? 손맛이?
착착 감깁니다.
착착 감기. 그리고 조금 빨리 나오면서 스윙도 가볍게 빠르게 해보세요.
가볍게 빠르게 빠르게 나오면서.
가볍게 빠르게 탕. 되죠?
네.
오케이. 그렇죠. 들어오면서 멈춰. 소리까지 좋아요.
<laughs>
Looking good. 오케이.
오! 아!
이렇게 앞에서 맞으면 나가버리죠. 그죠?
네.
옆에다 두고. 왜냐면 직선을 치니까.
옆에다 두고서.
공 두 개보다, 공 방금보다 공 두세 개 뒤에다 놔야 돼. 오른쪽 가슴에 넣어놓고 멈춰.
예.
되죠?
네!
그러니까 이게 앞에 치는 경우는 지금 크로스 보내려면 앞에 쳐야 되는 거야. 지금은 직선으로 조금 맞춘다 생각하고 직선으로 길게 보내기 위해서 옆에 약간 뒤에 들어오면서 멈춰.
옆에 약간 뒤에.
딱 맞잖아. 그죠?
아.
그게 무조건 앞이 아니라니까. 그게. 대부분은 그 몸쪽에 붙어야지 언더스핀도 걸려. 만약에 그 똑같은 의도를 하는데 공이 느리게 오잖아.
느리게 오니까.
느리게 오고 약간 높아지면 봐봐. 언더스핀 안 주고 보세요. 여기 라켓 5.
5.
봐봐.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L자로 만들죠.
예.
팔꿈치 펴지고 손목 돌릴 때 여기서 앞에 멀리 여기서 맞아야 돼.
네.
여기서 맞고 릴렉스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높은 볼은 여기서 맞거든.
아. 예.
여기서, 지금 여기서 맞잖아. 높은 볼 오면 여기서 맞거든.
예. 아, 앞에서.
맞고, 여기서 라켓이 어디까지 L자 하나, 세그먼트 하나, 하나 펴있죠.
M자.
둘.
둘, 딱.
이때 딱 여기서 다 끝났어. 끝. 릴렉스. 그럼 leg drive, leg curl. 밸런스 봐봐.
아, 예.
Leg drive, leg curl, 밸런스.
leg 드라이브 leg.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볼마다 다 다르고 스윙 다 다르고 타점 위치 다 다르잖아.
예.
그거를 그냥 이렇게라고 자, 면, 그건 없는 개념이죠. 그렇게 이야기해가지고는 일반인들이 게임에 적용 안 될 뿐더러 그거는 없는 개념을 추상학적으로 본인의 경험을 전달하는 거거든.
빠져서.
느리게 오는 볼, 높은 볼 앞에 멀리, 타점 위치는 역삼각형 대각선으로 몸에서 가까울수록 몸 가까이, 중간 볼 중간 옆에, 높은 앞에 멀리, 요거 사선으로 멀어지잖아요.
네. 역삼각형. 예.
지렛대 원리는 그거야.
지렛대 원리.
모든 거는 물리학하고 바이오메카닉스가 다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철저하게 정확하게 그 상황 읽어가지고 대처해가지고 하나하나씩 정확하면 결국은 나중에 처음에 코드는 채널은 많아가지고 메뉴는 많지만 나중에 내 몸만 민첩하게 하면은 내 몸만 빨리 사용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으면은 그거 졸업하는 건데 그 개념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한없이 어렵다고 하는 거야.
예. 맞습니다.
어려운 거는 이게 설명해주면 발리는 대충 빨리 되는데 포핸드는 이렇게 개념 설명해줘도 포핸드는 어려우니까 잘 안 돼. 예를 들어서 낮은 볼 발리다. 네트 앞에서 낮은 볼 발리야. 이거 봐봐. 네트 앞에서 낮은 볼 발리, 언더스핀, 사이드스핀, 내시파이나 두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낮은 볼 하면 뒤에서도 낮은 볼, 앞에서도 어딘지 모르잖아, 사람들이.
아. 예, 예.
근데 서비스 라인에서 낮은 볼은 오른발, 왼발 와이드 해가지고 런지 해가지고 멀리 두고 이렇게 들어가거든.
와우.
다르잖아. 이게 상황마다 다 다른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 그 상황에 맞게 다 적용해야 되거든.
예.
사람들은 아마 내가 말하는 거는, 코치가 말하는 거는 용어나 상황 자체를 들어본 적이 없어. 사실 이렇게 유튜브로 날아주면 pay-per-view 해가지고 편당 한 몇만 원씩 받아야 되는 거야, 사실.
아, 그쵸.
왜냐면 이런 거는 공부하는 사람 한 명도 없거든.
아, 예.
지금 이 상황 느리게 오는 볼, 중간 높이 볼, 내가 플레이어는, player's purpose는 final line 결정하려고 한다. 그렇지.
아, 기다려.
들어오면서 멈춰버려.
아.
앞에서만 나가버리죠?
네.
옆에 두고 멈춰. 그렇죠.
갔다가, 네.
그렇지. 지금 정도, 지금보다 한 2m 뒤에 있는 공 맞추면 A급. 조금 오른쪽 가슴에 붙어야 깊게 오거든요.
네, 깊게.
짧게 떨어지면 상대가 받아치거든.
맞습니다.
오른발, 왼발 멈춰. 그렇지. 빨리 들어와. 나이스. 멋지죠?
예.
오케이. 손맛 좋아요. 오, 너무 날카롭게 잘하고 있어.
예.
멋집니다. Looking good.
기다려. 아!
오케이. 앞에 맞았죠.
늦었다.
그죠? 어떤 거 앞에 맞으니까. 한없이 날려버리죠.
네.
옆에 놓고 언더스핀, 발사각도 맞추고, 충돌을 멈춰주고, 그렇지.
네.
던지면서 멈춰.
던지면서, 아.
나중에 봐.
아.
오케이. 타점 위치 옆에 두고, 그렇지. 들어오면서 멈춰.
아, 앞에서 맞아서.
그렇지. 빠르다.
아.
그렇죠. 내가 스텝하고 스윙의 속도, 각도, 힘 주고 빼는 타이밍과 그 모든 그림이 봐봐. 하고 때 코치 날라오면 공이 봐봐. 탕, 봐봐.
아.
베이스라인 딱 떨어지죠. 봐봐. 딱 베이스라인 1m 앞에 떨어지잖아.
네, 일정합니다.
딱, 딱, 요렇게 계속 나와야 돼, 볼이.
예.
아니, 코치 하는 데도 흉내 한번 내보세요.
흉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지, go. 오케이.
아!
그렇죠. 오케이. 좋아 보여요.
좀 더 기다렸다가.
오케이. 어떤가요?
아, 1m 앞으로.
살아났지, 그지? 느리니까 테이크백 한 40, 50cm 빼야 된다, 그죠?
아, 네.
예. 공이 느리잖아. 만만하잖아. 안 빼면은 장전 폭발이, load explode, 장전 폭발이 안 되거든.
아,
느린 볼이니까.
예.
보통 우리는 반대로 하고 있어. 봐봐.
전부 이렇게 하잖아. 짧게 빼라고.
예.
야, 날라오는 공이 느린데 짧게 빼면 어디서 힘이 없냐. 그 볼은 있잖아요.
네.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이 볼은, 볼이 봐봐, 볼이. 요렇게 와야지만이, 볼이 이렇게 와야지만이 그게 해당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엄청 느려.
죽이려고.
찬스 불어오면 못 끊어가지고, 와, 게임 뒤집어져가지고 멘붕 오잖아. 그 하나만 알고 있는 거지. 그게 엄청나게 많은 경우의 수가 있다라는 거야.
예!
재밌죠?
재밌습니다. 대회 가자.
오른발, 왼발 나오면서 끊어주세요. 그렇지, 어떤가요? 손맛이.
아, 손목의 그 자유도.
기가 막히죠? 예. 딱 여기 있잖아. 딱 여기, 그죠? 딱 되잖아. 오케이, 나이스.
하!
오케이.
아!
오케이.
기다려. 어!
오케이. 너무 크게 빼지는 말고, 여기까지 뺐거든, 방금. 여기, 여기.
아.
Very nice. 결정타. 빠르게 들어오세요.
어.
오케이.
손목 쓴다.
오케이.
빠르게.
앞에서 맞아버렸어. 기다려야지.
예.
오른발 내고 기다려, 0.1초. 그렇죠. 오른발 내고 0.1초 기다려. 그렇죠. 계산하고 들어가는 거지. 체중 이동하는 거지.
예.
딱 되잖아. 그죠?
예.
딱, 그렇지. 잡아주니까 되잖아.
와!
그지? 그 과정이 생략되니까 그냥 0점 조절 안 되고 그냥 날렸죠.
예. 네.
오른발, 왼발 나오면서 멈춰.
로딩.
또 빠르다.
아, 로딩.
또 0.1초 만에, 그러니까 0.05초 하나, 둘 이렇게 치니까 그 strike zone setup 타이밍이 안 됐거든. 영어로 말하면 strike zone setup 타이밍 하고 난데 우리말로 굳이 말하자면 잡아쳐야 되는데 그냥 막 치니까 날려버리지.
아, 맞습니다.
오른발, 왼발. 그렇지.
아, 알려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딱.
약간 낮은 거는 그만큼 힘줄 수가 없어. 이거하고 보세요. 이거하고 이 볼하고 이 볼은 채널이 다르잖아.
네.
이거는 약간 연타로 가야 돼. 높이가 약간 칠 수 없는 높이로 공이 과제가 채널이 다르게 들어왔잖아요.
예.
그럼 약간 중화시켜야지.
중화.
예. 아, 뭔 말이냐면은 봐봐. 준비.
예.
팡, 팡. 만만하잖아. 이건 살짝 마지막에 연결돼야지.
오.
높이가 변하잖아. 그죠?
예.
그것까지 미세하게 마지막에 읽어서 본인이 어떻게 할지 결정을 바꿔야 되는 거지. 본인이 빨리 채널을 바꿔가지고 적용을 바꿔야 되는 거지.
네.
오른발, 왼발, 팡. 만만하잖아. 아니야. 만만한 거 아니야. 그렇죠. 오케이. 찬스.
아, 배운 거.
그렇지. 찬스. 그 정도도 끊을 수 있는 볼.
중간볼.
찬스. 그렇지. 봐봐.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엄청 까다로워. 이게 예리하지. 볼마다 다 미세하게 다 다르죠. 그죠?
예.
지금 좀 빠르거든. 봐봐. 탁 가야 되는데, 탁 하니까 날려버리잖아, 볼이.
아, 여기서 모아주는 게 빨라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잡아, 기다렸다가 타점 위치에서 쳐야 되는데, 탁 스텝이, 그러니까 앞에서 맞는 건 한 발 나가면 무조건 앞에서 맞거든. 오른발, 왼발 나가면서 옆에 놔두고, 보고 타점 맞춰야 되는데, 여유가 없으니까 그냥 나가버려. 여기서 맞아야 되는데.
아.
여유. 자, 계속 해보자고요. 자, 볼마가 또 해보자고요.
예.